네, 안녕하십니까. 강남수학연구소 수의사 곰쌤입니다. 안녕. 자, 오늘 이제 그 평면좌표의 이제 세 번째 강의고, 나머지 문제들을 제가 다 처리를 해 드릴 겁니다. 이제 물론 이제 보면은 그 7번인가? 7번이죠, 7번. 7번 문제 같은 경우, 요놈 뭔지 알죠? <laughs> 뭔지 알아요? 중선정리라고 하는 건데, 제가 분명히 29강인가 30강에서 개념 강의에서 증명을 해드렸어요. 그쵸? 그러니까 그 부분은 기억이 혹시 안 나신다면 좀 다시 한번 보면 되실 것 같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평면좌표 이 단원, <clears throat> 이 10단원이 여러분들한테 그 뭐야, 어떤 기하의 세계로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 정말 본격적인 첫 단추인데, 응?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요 단원을 지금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러니까 세바기 때도 계속 얘기했어. 너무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제가 강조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분명히 많아요, 여기. 그죠? 아니, 뭐 선생님 어렵지 않네요. 내용도 별로 안 어렵고 그냥 뭐 예습하니까 다 풀리던데요. 이럴 수 있는데, 이것들이 여러분 뇌에 깊숙이 지문이 새길 정도로 들어가 있어야 된다 이거죠. 무슨 말이냐? 어떤 뭐 삼각형이 딱 나왔는데 무게중심 나와서, 아, 무게중심 딱 보는 순간 얘는 2대1로 처리해야 되겠다 이런 거. 그죠? 내분점은 여러분들이 대충 다 아는데, 외분점 같은 경우는 한눈에 보자마자 잘 안 된단 말이에요. 뭐 3-2분의 3, 뭐 빼기 2에 앞에 x고 y면, 아, 이게 3대2 내분이야 외분이야 헷갈리기 시작하고, 뭐를 또 내분했는지 외분했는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되게 기초적인 거니까 이 기초 체력을 등한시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뭔가 거기다가 성을 쌓고 뭐 별 짓을 다 해도 결국은 다 사상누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기초라고 해서 무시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가장 베이직한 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difficult and typical 맞나? typical and 뭐 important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자, 다시 한번 더 강의 시작 전에 말씀드리고, 자, 바로 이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 보세요. 자, 오늘 이제 4번부터 풀 건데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내분점, 외분점 이거 갖고 노는 거니까 이 내분점, 외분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지식대로만 이제 해보자 이거죠. 자, 봅니다. 자, 어떤 점이 있는데 얘가 이제 2, 마이너스 3이고 이제 B라고 하는 점이 얘가 이제 5, 3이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두 점을 2대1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각각 PQ라고 했을 때 그 선분 PQ의 중점의 좌표를 한번 구해 보십시오 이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자, 어떤 두 점이 있는데, 두 점. 잘 봐요, 잘 봐, 잘 봐. 얘를 갖다가 2대1로, 2대1로 딱 이렇게 내분하는 어떤 점이 있어요. 얘가 이제 P라고 하는 거죠. 그쵸? 어렵지 않잖아요. 응? 그런데 얘를 갖다 이번에는 2대1로 외분이야. 그럼 어떤 애들은 또 이래. 2대1이가 이쪽에서 2대1 이렇게 하는데 이게 어떻게 2대1? 얘가 더 짧고 얘가 더 긴데, 짧은 놈이 어떻게 2가 돼요? 긴 놈이 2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2대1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여기가 이제 Q 이렇게 나온다. 여기가 2대 1 이렇게 나와야 된다 이거죠. 그렇죠? 그럼 이걸 당연히 내분점 외분점의 공식으로 여러분들이 풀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내분점 외분점의 공식으로 가는데, 자, 하나씩 가자는 거죠. 내분점은 2 더하기 1 쓰고, 그렇죠?
2 더하기 1. 이해됐어요? 지금 얘랑 2, 1이니까 2 더하기 1 써주고 얘가 크로스 간다고. 여기서 바뀐단 말이에요. 바뀌어. 여기서 얘가 2 곱하기 5가 되고 얘는 1 곱하기 2가 돼서 아, 여기는 1 곱하기 2. 얘 컴마 X좌표 따로 하고 Y좌표 따로 해야 되니까. 그 다음 또 역시 마찬가지로 Y좌표 2 대 1에 또 2 써주고 여기다 플러스 1 써주고 이번엔 여기다 3 써주고 여기다 마이너스 3 써서 3, 그 다음 마이너스 3 이렇게 써주면 이게 바로 점 P의 좌표가 나온다 이거죠. 이해됐죠? 마찬가지 원리로 똑같이 가는데 이제 Q의 좌표는 얘만 바꿔주면 돼. 이 점 Q의 좌표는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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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얘가 바로 점 Q의 좌표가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게 맞는 건데, 그쵸? 맞아요. 이게 맞아. 뭐 틀린 게 아니에요. 근데 얘는 지금 숫자가 보니까 다 정수란 말이에요. 정수고 웃긴 게 뭐냐면은 2, 5, 2, 5 차이가 얼마나 나요? 세 칸 차이 나죠. 세 칸 차이. 그러니까 X좌표만 딱 봤을 때 여기가 2고 여기가 5야. 2랑 5야. 세 칸 차이 나. 그 세 칸 차이 나는 거를 2대 1로 간대. 그럼 두 칸, 한 칸 가면 되겠네. 그래서 요점의 좌표는 얼마야? 4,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3이고 여긴 3이에요. 플러스 3. 그럼 마이너스 3과 플러스 3 몇 칸 차이나? 6칸 차이 나죠. 6칸 차이 나는 걸 2대 1로 가래. 그럼 4칸, 2칸 가면 되죠. 그럼 마이너스 3에다가 4칸 하니까 여기는 4,1. 그냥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다 이겁니다. 굳이 이 공식을 쓰지 않아도 할 수 있는데 제가 강조 드리는 걸 여러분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이 공식을 쓸 필요가 없다가 아니고 공식은 반드시 알고 있지만 많이 풀다 보면 이런 정수 단위 것들 이런 것들은 우리가 그냥 바로 직관적으로 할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얘가 2대 1이에요. 2대 1이야. 그러면 여기가 보세요. 여기서부터 2부터 5까지 얼마 갔어요? 3칸 갔잖아요. 그럼 여기도 또 3칸 또 가야 되겠죠. 왜? 2칸 간 거고 여기는 1칸 간 거니까. 맞잖아요. 2대 1. 그럼 1대 1대 2가 되는 거니까 여기 1칸, 여긴 2칸 간 거잖아요. 맞죠? 근데 1칸 갈 때 3칸 갔으니까 2칸 갈 때 6칸 가야 되겠죠? 그래서 3칸 더 가서 여긴 얼마가 돼요? 8, 이렇게 되겠죠. 이해됐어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여기 마이너스 3에서 플러스 3이 됐어. 6칸 갔죠? 그럼 6칸 더 가야 되겠네? 그래서 8,9 이렇게 처리가 되겠다 이거죠. 이해됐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한 거 뭐예요? 선분 이 PQ의 뭐? 선분 PQ의 뭐? 아, 우리가 구한 건 선분 PQ의 이 중점, 이 놈, 요 놈, 요 놈 M이라고 칠게요. 요 놈의 좌표를 구하십시오. 이거니까 당연히 얘랑 얘랑 두 개 더한다. 자, 4랑 8 더하면 얼마예요? 12 나누기 2 하니까 얼마? 6, 나올 거고 1과 5를 더하면 10 나누기 2 하니까 얼마? 5. 6,5가 해서 답이 6,5 이렇게 등장하더라 이겁니다. 이해됐어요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 제가 말씀드리면 요 강조하는 부분은 이 공식을 강조를 제가 지금 하는 거고, 근데 하다 보면 이런 느낌으로 어떻게 우리가 좀 어떤 그 간격을 몇 칸씩 더 가면 이렇게 바로 나올까라는 어떤 그 고수의 숙련된 고수의 뭐? 응? 꿀팁 뭐 이런 느낌. 그쵸? 저는 실제로 풀 때 이렇게 풉니다. 물론 이것도 하긴 하겠지만 얘가 만약에 뭐 유리수, 뭐 허수 뭐 이렇게 허수는 안 나오겠지만 당연히 뭐 무리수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당연히 그렇게 해줄 필요가 있다 그죠. 됐어요. 자, 그 다음. 자, 필수예제 이제 또 5번 문제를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래 이거. 자, 필수예제 5번 보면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십시오 이건데, 얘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좌표의 정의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되죠. 어떤 세 점이 있어. 하나, 두나, 세나 이렇게 세 점이 있단 말이야. 집중하세요, 집중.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좌표는 x좌표끼리 다 더해서 나누기 얼마 한다고 그랬어요? 제가 나누기 3 한다고 그랬고, 또 마찬가지로 y좌표끼리도 다 더해서 나누기 얼마 한다? 또 3 한다 이거죠. 그쵸? 2로 나누는 거 뭐라고 했어요? 제가 삼각형의 넓이의 공식. 그래서 세박이 4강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의 공식이 나오는 헤론의 공식에서는 나누기 2로 한다 그랬어요. 까먹지 마세요. 그럼 끝났어요. 얘는 뭐 굳이 쓸 필요도 없어. 자, x좌표 3개를 다 더하세요. 마이너스 3 플러스 2 마이너스 4 다 더하자고. 여긴 6인데 여긴 빼기 3이니까 얼마야? 3이죠. 그 3을 뭐로 나눠? 3으로 나눠. 다시 x좌표끼리 다 더한 걸 3으로 나누자고요. 마이너스 3, 2, 4 다 더하면 얼마? 3. 그 3을 뭐로 나눠? 3으로 나눠. 그러면 그 무게중심의 x좌표는 얼마다? 1이다. 끝. 마찬가지로 y좌표도 다 더해요. 2, 5, 마이너스. 그럼 7 빼기 1이니까 6이네. 그 6을 뭐로 나눈다? 또 3으로 나온다. 어? 2. 선생님 뭐예요? 끝이에요? 네, 끝이에요. 끝. 자, 바로 갑니다. 그 다음 6번. 아, 평행사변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한번 더 구해보세요. 이랬어요. 자, 네 점에 대해서 어떤 꼭지점을 하는 평행사변에서 어떤 그놈의 좌표 A, 자, D라고 하는 이 D점의 좌표를 한번 구해봐라 이건데, 얘는 이런 느낌으로 가세요. 이런 느낌으로. 무슨 말이냐면 뭐 서술형에서 잘 나오진 않지만 A라고 하는 점이 1,2고 B라고 하는 점이 얘가 2, 마이너스, 그 다음에 C라고 하는 점이 얘가 4,1, 그 다음에 D라고 하는 점이 이제 A, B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이 평행사변형을 항상 쓸 때 어떻게 쓰냐면 식의 반대 방향으로 쓰는 거예요. A, B, C, D 이렇게 쓰지 않아요. A, B, C, D 내 맘대로 그렇게 쓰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항상 A, B, C, D 이런 느낌, 혹은 A, B, C, D, 혹은 A, B, C, D. 그러니까 제일 먼저 시작한 놈을 하나 딱 정해주면 그 다음에 오는 문자 B는 반드시 걔의 식의 반대 방향에 나오는 첫 번째 포인트에다 찍어줘야 됩니다. 이게 수학자들끼리 그 서울역 앞에서 용산 지하상가인가 거기서 이제 소주 한잔 하면서 그때 다 회의를 해서 결론을 내렸던 내용입니다. 약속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 좀 지켜주셔야 돼요. 어쨌든 A, B, C, D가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 원래 이 A, B의 좌표를 구하는 방법은 원래는 뭐냐면 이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겁니다. 원래는. 아, 와타나베 니곤차 소데스네. What is the 평행사변형스 성질? 템폴? 평행사변형의 성질? Do you know? Do you know? <laughs> Do you know 강남스타일? 뭐 이런 거예요? 아니잖아요. 평행사변형의 성질이 뭐예요? 평행사변 성질. 평행사의 정의 말고, 평행사의 정의는 두 쌍의 대변이 서로 간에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이랍니다. 그죠? 평행사변의 성질은 뭐예요? 평행사변의 성질은 아, 두 대각선이 서로를 뭐 한다? 이등분한다. 그죠?
기억하십니까? 얘 말고도 뭐 막꼭지가 억각의 크기는 같다 뭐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다 필요 없고, 어쨌든 여기서 지금 필요한 건 얘. 응? 다시 뭐라고요? 이 두 대각선이 서로를 길이를 2등분한다. 이게 바로 평행사변형의 정의다 이겁니다. 응? Do you know? Do you know? 이제 알았죠? Do you know 평행사변형 성질? Oh yes. The two 대각선 is 서로 two 등분, two divisor, the same same. 오케이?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자, 그럼 끝났네. 무슨 말이냐? 그럼 얘와 얘의 중점이 얘잖아요. 1,2와 4,1의 중점이 얘잖아요. 그쵸? 근데 얘와 얘의 중점도 얘잖아요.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점은 서로 간의 중점을 뭐 한다? 공유한다. 다시 이 점과 이 점은 여기가 비율이 1대1. <clears throat> 이 점과 이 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비율이 1대1. 1대1 내분점. 다시 말하면 중점이란 말이에요. 그쵸? 따라서 얘와 얘의 중점을 구하면 얘와 얘의 중점이 얘다. 이걸 이용해서 풀면 다시 얘와 얘의 중점 얘가 몇 컴마 몇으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1과 4니까 얘는 2분의 5, 얘는 2와 1이니까 여긴 2분의 3 이렇게 나오잖아요. 맞죠? 그러면 얘와 얘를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한 게 2분의 5란 얘기잖아요. 그럼 여긴 얼마가 돼야 돼? 3이 될 거고. 왜? 2와 3 더해서 5 되니까 그래 나누기 2 하니까 2분의 5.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이랑 얼마가 돼야 돼요? 여기는 3이 나왔으니까 여기 4가 돼야 되겠네. 마이너스 1과 4가 더해지면 3이 돼서 나누기 2 하면 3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찾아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찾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가 분명 이거 부분 강조합니다. 기초적인 부분은 되게 강조해요. 얘 이렇게 서로 간의 그 두 대각선의 중점을 이용해서 푼다라는 부분은 반드시 기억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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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 중에 뭐냐면 두 대각선이 서로를 뭐한다? 서로를 이등분한다. 이게 중요한 내용이라고. 이게 중요한 내용. 왜 그러냐면 이 상태에서 문제가 시작된 거지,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걸 베이스로 해서 문제가 나오는 거지, 어떤 문제를 푸는데 지금 이걸 안 쓰고도 풀 수 있다 해서 얘를 뭐 보지 말라, 이건 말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얘가 2고 여기가 1이니까 여기서 x좌표가 2에서 1로 몇 칸 줄었어요? 한 칸 줄었죠. 그러니까 얘도 여기도 x좌표가 똑같이 한 칸 줄어야 된다. 그래서 3. 여기는 마이너스 1에서 2로 몇 칸 늘어났어요? 3칸 늘어났네? 그럼 여기도 1도 여기서 3칸 늘어나서 4. 이렇게 해서 그냥 바로 나와야 돼요. 사실 어떻게 보면 평행이동, 대칭이동, 대칭이동, 평행이동. 여기도 x축으로 한 칸, 뭐 마이너스 한 칸, 위로 4칸, 3칸. 여기도 x축으로 한 칸, 그럼 위로 뭐 3칸. 이런 식으로 해서 평행이동으로 가도 상관없지만 이렇게 푸는 거는 막힌다고요. 언제? 이 원리를 기본 베이스로 해서 문제가 나왔을 경우에 풀 수 없는 상황이 반드시 존재하게 됩니다. 아시겠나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제 말을? 아시겠어요? 자, 반드시 기억하세요. 뭐다? 평행사변형의 정의는 두 쌍의 대변이 서로 간에 뭐하다? 평행한 거고. 평행사변의 성질 여러 개가 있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자주 써먹는 건 뭐냐면 두 대각선은 서로 뭐하다? 아, 이등분한다. 아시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강조하는 건 다 이유가 있으니까 강조해요. 제가 뭐 쓸데없이 뭐 할 말이 뭐 제 일부러 뭐 에너지를 들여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강조하는 건 이유가 있습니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7번 문제.
자, 7번에 자, 이제 왼쪽 문제는 제가 1강에서, 1강이 아니죠. 29강인가? 29강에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요 놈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선정리라고 해서 파푸스의 중선정리라고 하는데 요 놈 증명하는 과정 여러분들 스스로 본인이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좌표 평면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한 점 딱 잡아서 A, B 놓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뭐 C제곱이다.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여기는 뭐 C 뭐 플러스 얼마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내는 과정까지 직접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는 아니지만 일부 학교에서 요놈이 서술형으로 혹시 나올 수가 있고 아니면 빈칸 넣기를 이용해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반드시 좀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은 계속 강조하지만 요런 느낌이 딱 나왔을 때 어떤 문제에서 뭐의 제곱, 뭐의 제곱, 뭐의 제곱을 더한 놈, 이런 놈이 나올 때 어떤 선분의 길이의 제곱의 합의 뭐 최대값, 최소값 구하십시오. 이런 식의 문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떠올려야 되는 게 뭐다? 파푸스의 중선 정리다. 응? 다시 한번 강조해요. 다시 한번 강조해요. 강조, 강조, 강조. 어떤 선분의 제곱 더하기 선분의 제곱꼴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딱 보자마자 maybe this perhaps 아마도 파푸스 중선 정리 이렇게 하고 여러분이 딱 감이 와야 된다고요. 아시겠죠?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아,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드디어 이제 마지막 문제. 자, 요 놈이 되는데 갑니다. 자, 7번에 오른쪽이 이제 마지막이네요. 더 이상 없고. 자, A라고 하는 점이 1,5, 그 다음 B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7, 그 다음 C가 5, 마이너스 5,2인 어떤 삼각형 ABC가 있다. 자, 각 A의 이등분선이 변 BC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할 때 점 D의 좌표를 <laughs> 구하십시오. 이거네. 자, 어떤 삼각형이 있는데 지금 자, 일단 삼각형을 좀 한번 합시다. 삼각형을 A, B, C를 자, 좌표 평면의 어떤 그림을 다 무시하고 1,5, 그 다음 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7, 그 다음에 얘가 얼마? 5,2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삼각형 A, B, C가 이렇게 나와 있다. 이런 상황이죠, 지금. 이해됐죠, 지금? 삼각형 A, B, C가 이렇게 나와 있어. 그렇죠. 근데 이 상황에서 이 각 A의 이등분선, 뭐라고? 각 A가 얘잖아요. 그놈의 이등분, 각을 이등분 하자고요. 각을 쭉 이렇게 이등분하면 요각과 요각이 같아요. 이렇게 해서 딱 만나는 어떤 그 점을 선분 BC와 만나는 걸 얘를 갖다 D라고 하자 이겁니다. 여기까지 쫓아왔죠? 그죠? 근데 우리가 구하는 게 뭐냐면 점 D에 뭘 구하라고? 좌표를 구하십시오 이겁니다. 좌표. 좌표. 아, 이게 뭐 어떻게 구하라는 얘기예요? 뭐 이럴 거 아니에요, 지금. 그쵸? 그쵸? 점 뒤에 좌표를 어떻게 선생님 어떻게 구해요? How can I solve this problem? 이럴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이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 지금 자, 각 A의 이등분선 있잖아요. 이 각 A의 이등분선. 이 각 A의 이등분선을 딱 보는 순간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은 내심. 내심이 떠올라야 됩니다. 내심. 내심이 뭐냐면 어떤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내심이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이때 이 내심은 쭈루루룩 갔을 때 여기를 이제 I, 이렇게 I, 뭐야, 여기 I라고 치고 여기 반지름을 갖다 small r이라고 했을 때 요 한 변의 길이를 <clears throat> A, B, C 이렇게 놓자. 그러면 요놈의 넓이 S는 얼마나 난다? 얘는 2분의 1에 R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요 놈이 나온다 이거죠. 고등학교 때 자주 등장하니까 좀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내심이 딱 떠올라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가 더 나와야 된다. 이거 이제 중학교 때는 이제 배우는 어떤 그런 과정인데, 다 무슨 말이냐면 어떤 각을 딱 2등분 하잖아요. 각을 2등분하면 여기의 길이를 A라고 치고 여기를 길이를 B라고 치면 여기와 여기의 길이의 비율도, 뭐라고? 다시 어떤 한 각을 2등분 했을 때 요 한 변의 길이가 A, 한 변의 길이가 B라고 치자. 그러면 밑변에 요 놈에 의해서 나누어진 이 밑변의 비율도 A 대 B로 나온다라고 했습니다. 이거 기억하십니까? 이것도 제가 다 세박에서 증명해줬어요. 왜 그런지. 아유, 정말. 기초탄탄 제일 중요합니다. 세박이는 1년 내내 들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기억이 뭐였지? 내심 뭐였지? 내심? 그럼 다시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 요런 성질을 이용해서 푼다 이거죠. 그러면 진짜 딱 느껴지지. 아, 이거 좀 노가다 좀 떠야 되겠구나. 왜? 나 이 길이를 알아야 될 테니까. 왜? 나 이 길이를 알아야 될 테니까. 아이고, 계산을 해야 되겠네. 그럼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풀자 이거죠. 자, 점과 점 사이의 거리. X의 차 마이너스 4와 1의 차 얼마나요? 5. 5에 25. 5, 5, 25. X의 차의 제곱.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 7과 플러스 5. 차이가 12가 나네요. 그럼 얘 144가 되네. 12의 제곱에 루트 이렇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요 A라고 하는 놈의 길이가 되겠다. 계산을 해줘야 되겠네요. 얘는 얼마예요? 그럼 루트 25 더하기 얘는 144니까 얘는 169가 나와서 루트 169. 루트 169는 얼마입니까? 얘는 13이네. 아, this is 13. 이 자식은 얼마다? 이 자식은 13이다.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됐어요. 됐죠? 그 다음에 자, 1,5와 5, 마이너스 2, 5,2군요. 5,2. 자, 5,2와의 또 거리를 구해야 돼. 자, 1에서 5 가는데 x의 차이가 얼마나요? 4. 따라서 여기는 4의 제곱, x의 차의 제곱. 그 다음에 5와 2의 차이는 얼마나요? 3. 3의 제곱에 루트를 씌워주면 됩니다. 아, 그럼 요 놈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죠. 25. 루트 25가 나오니까 얘는 얼마다? 바로 5다. 따라서 이 B라고 한 놈은 얘는 길이가 얼마다? 5다. 이거죠. 끝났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의 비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의 비가 13대 5니까 얘도 13대 5로 뭐 한 거다? 내분한 거다 이거죠. 뭐를? 점 B, C를 13대 5로 내분한 점의 좌표. 이게 바로 답이다 이거죠. 이해됐어요 지금? 끝났네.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집에 갑시다, 집에 갑시다. 다 끝났어. 10단원도 금방 다 끝나버렸어. 자, 갑니다. 자, B라고 하는 놈이 지금 얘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7이고, 그 다음에 이 C라고 하는 놈이 얘가 5, 2가 되는데, 이 두 개의 몇 대 몇? 13대 5. 13대 5, 뭐? 내분점 만나는 점 안에서 만나니까 얘를 구하라 이거죠. 에이, 끝났네. 자, 갑니다. 바로. 자, 13 더하기 5 쓰시고요. 여기도 13 쓰시고요. 더하기 5 쓰시고요. 컴마. 여기도 13 쓰시고요. 더하기 5 쓰시고요. 여기도 13 더 쓰시고요. 더하기 5 쓰시고요. 아이고, 다 끝났어. 다 끝났어. 그 다음에 이제 쓰는 건 뭐다? 순서가 바뀌죠. 5 마사. 여기다가 5 써주고 여기는 곱하기 마이너스 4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2 한번 써주고, 아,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7 곱하기 마이너스 7 써주면 되겠다. 그래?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얘는 얼마다? 18분의 얘는 얼마입니까? 65. 65 빼기 20. 65 빼기 20. 65 빼기 20이니까 얘는 얼마야? 얘는 45인가? 자, 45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18분의 여기는 26 마이너스 75 35가 나오겠네요. 얘는 얼마야? 그럼 마이너스 9인가? 그렇죠? 마이너스 9가 나옵니다. 따라서 얘는 9로 해주면 2분의 5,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해서 답이 나왔다 이거죠. 아시겠죠? 자, 뭐 계산이 좀 뭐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지만, 그죠? 어려운 거와 복잡한 건 다른 거예요. 어렵진 않아요. 그냥 다만 계산을 좀 몇 번 좀 해야 된다라는 거고, 지금 처음에 풀 때는 뭐 시간이 뭐 10분 뭐 정도 걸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좀 단축해서 하다 보면은 그냥 보는 순간 아, 이거 13대 5구나 이라는 게 뭐 느껴지고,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는 좀 단축되면 어디까지 한 30초 이내까지 떨어집니다. 요 문제 푸는데. 어차피 다 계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계산이 잘 안 돼요. 저는 암산이 잘 못해요. 뭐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게시판에도 얼마 전에 올랐었는데. 자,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계산 못하는 친구들, 암산 못하는 친구들은 왜 저는 계산을 열심히 해도 안 될까요? 열심히 안 해서 그래요. 계산 능력은 아주 단순한 겁니다. 하루 딱 날 잡고 문제를 아주 기본적인 거 있잖아요. 뭐 센수학의 A스텝 같은 거, 아니면 뭐 교과서에 있는 문제들 이런 것들, 아니면 뭐 기탄수학, 뭐 구몬수학 이런 거 있잖아요. 단순히 더하고 빼고 뭐 이런 문제들 있죠. 이거 인터넷 검색해 보면 엄청 많아요. 사칙연산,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나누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분수의 곱, 이런 문제들만 한번 쫙 뽑아서 한 30장만 뽑아가지고 하루 종일 하세요. 계산이 겁내 빨라집니다. And 그리고 제가 몇 개 알려드린 거 있잖아요. 암산 빨리 하는 거. 10단 같은 것들. 13 곱하기 12 얼마? 156 뭐 이런 거 있잖아요. 27 곱하기 23 얼마? 621. 저 지금 암산한 겁니다. 진짜로 리얼. 알잖아요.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쨌든 계산이 점점 점점 빨라지면 이런 뭐 7번 이런 뭐 나부랭이 같은 문제들은 정말 30초 이내 다 끝납니다. 타타타타탁 치는 거야. 파파파파팍 치고 우리가 정말 싸워야 되는 그런 엑기스 같은 고득점 문제들이 있잖아요. 킬러 문제들. 학교 시험에서 만나는 거. 야, 너 한번 풀어볼래? 이런 문제들한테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떤 느낌인지? 응? 좋습니다. 자, 10강은 어쨌든 이렇게 해서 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11강이 직선의 방정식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직선의 방정식 단원에서 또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1, 12, 13, 14니까 약 4개 단원이 나왔는데, 제가 이번 주가 아니고 다음 주까지 이 모든 강의를 다 완강시켜 버릴 거예요. 만약에 완강 못하면 어쩔 수 없죠. <laughs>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공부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지금까지 강남수학의 수신쌤 홍쌤이었습니다. 안녕!